한 어머니가 주일학교에서 수십 년 동안 주일학교 선생님을 하셨는데요. 어느 주일날 어떻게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식을 제공해 주셨는지 설명을 하려고 했습니다. 이야기를 아주 실감 있게 하기 위해서 어머니는 반 아이들을 위해서 만나를 묘사하는 어떤 것을 만들었습니다. 어머니는 빵을 작은 조각으로 자른 다음에 거기다 꿀을 발랐던 겁니다. 조리법은 만나를 설명하는 성경 구절 출애굽기 16장 31절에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, 그 설명하는데 영감이 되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양식을 처음 봤을 때 그것은 그들의 천막 주위에 땅 위에 서리가 내린 것 같이 보였어요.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서 서로 이르되 이게 뭐냐라고 하니 이렇게 말했어요. 근데 그 히브리 말로 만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라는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그때 그들이 본 것을 보고 만나라고 이렇게 불렀어요. 저게 뭐지? 그런 뜻이죠. 그게 만나라는 뜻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맷돌에 갈아서 덩어리로 만들거나 가마에 삶기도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찾아왔고 또 독특한 모습과 짧은 보관 기간을 지니고 있습니다. 때때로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에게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. 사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은 우리의 기대에 속박을 받으시거나 주님이 무엇을 선택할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죠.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 생각에 주님께서 하실 일보다 그분이 누구시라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게 더 중요합니다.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 기쁨과 만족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이에요.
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과 또 그것을 가져다 주는 방법을 꺼리낌 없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되길 바랍니다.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따름이에요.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도록 하는 사람들은 항상 만족하게 됩니다. 아멘.